자, 밀착해주세요.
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스타일러스!
안녕하세요, ATBO입니다.
자, 손인사해주세요. 손인사. 자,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. 자, 시선 맞춰서 왼쪽 볼까요? 자, 가운데 보고 하트, 하트 해주세요. 하트. 자, 볼하트 부탁드려요. 볼하트. 자, ATBO 이번 포인트 한번 동작 좀 할까요? 자, 다 같이 체리 피스 해주세요. 체리 피스. 자, 우리 다 같이 점프할까요? 점프.
네. 하나, 둘, 셋.
한 번만 더 할게요. 한 번만 더.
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